왜 좋아하세요?
원래 리베로를 좋아하기도 했고 부용찬 선수 지금 뛰시는 모습이 너무 멋있으셔가지고 항상 너무 사랑하고 항상 멋있는 모습만 보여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
OK에 오고 와서부터 좋아했었어요. 네. OK관 화이팅!
아, 저 혼자야? 같이 찍을래?
레오 한글 쓰는 거 찍었어요?
아, 네, 감사합니다. 대단하게 조용히 와, 그런 얘기 하지 마.
죄송해요.
아, 아니, 틀지 마.
지금 노래 틀까요?
진짜 저 바로 나갑니다.
여기 앞에 나가서 한번 같이 해줄게요.
죽어도 안 돼.
따라 그리기.
야. 야.
야.
야.
대파 아니야, 대파.
배추도사, 배추도사.
시켰어 뭐.
아니, 읏맨 그러다가 했는데 배추도사 그렸어요. 아까 희태형한테 읏맨 못 그린다 했잖아요.
네.
그러세요.
아니, 진짜 못 그려. 진짜 저 못 그려. 다른 거 그려.
아니야, 읏맨. 무조건.
망했어, 망했어. 아, 이거 희태형보다 낫네.
수습이야, 수습이야.
아, 비싼데 내 거.
진짜 영광, 영광.
읏맨이요?
네. 어때요? 본인 몇 등?
제게 1등.
루카스 파머스.
저요? 이름이요? 여기다가?
네네네.
왜?
김건우.
아, 아닙니다.
너는 아예 내 그거에 없어.
저는 어떠세요?
아, 그건 아니야.
투표.
진성이 제일 잘생겼어. 뭐라고 하는 거야? 네.
네. 감사합니다. 네.
한마디 해주세요. 70원, 70원.
진성이가?
전요?
네네네.
저를요?
네, 1등.
진성 고맙다. 형 이따 맛있는 거 사줄게.
저 부탁이 있는데 이거 해주시면 안 돼요?
궁금하시면 뭐 나중에 보관데. 아, 이거는 근데 이걸 이렇게 머리 이렇게 쓸어 넘기는 거라서 나름 이쁘게 하고 왔는데 좀 그렇지 않아요?
아, 이거 뭔지 아시죠? 이거 보고 너무 재밌어.
편집을 잘해서 올리라니까.
이거 선물이에요.
아유 고맙습니다.
예쁘죠?
못 먹겠다 이거는.
드셔야 돼요. 2주 안에 드셔야 돼요.
아 그래요? 아, 내 거 보고 따라 쓰는 거예요? 네, 감사합니다. 어때 이거 방금 어땠어요?
글씨를 이쁘게 써야 레오가 따라한다는.
얘 거 보고 쓰라고 했어.
근데 저도 윤찬이 형 보고 쓴 거예요. 딱 여기서 이렇게 이어져 간 거예요. 저도 여기서 보고 쓴 건데. 저도 윤찬이 형 보고 쓰고 있어요.
신발.
모르겠어요. 저는 패션에 약간 문외한이라. 혹시 애들 거는 없죠? 다행이다. 내 거 살 수 있다.
과일하고 사고 싶은 거 있다고?
네. 부모님들한테 물어본 거 있어. 어떤 거 사요? 이거 혹시 XL 있나? 아, 나도 페디 하나 살까?
아직 못 골랐어요. 될지 모르겠어요. 겉돌고 있어요 지금.
쇼핑 같은 거 원래 안 하거든요.
괜찮다. 아, 저 시즌 끝나면 뭐 친구들이랑 하는 축구 동호회가 있거든요. 거기서 입고 뛰려고. 원래 쇼핑하기에는 내 사이즈가 딱 좋긴 한데 얘네들은 없잖아.
이거 혹시 제일 큰 게 몇이에요?
확인해 볼게요. 제일 큰 걸로.
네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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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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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어?
Right up. No way.
너무 과하지 않냐?
아니, 또 이분도 달라. 봐봐. 내가 보여줄게. 내가 컨텐츠 찍는다고 하니까 열심히. 형님 어때? 형님 어때? 생각보다 잘 어울려?
No. You old guy, bro.
잘 어울리지 않아 생각보다? 이런 거 사면 와이프한테 혼나겠지? 차분한 거 좋아하고. 저도 원래 화려한 거 별로 안 좋아해요. 그냥 입어본다고 한 거지. 아니, 스포츠용품점은 그래도 푸마 같은 데는 있죠. 아까도 보니까 2X 라지까지 있다고 하니까 저까지는 괜찮을 거예요. 190 넘는 친구들은 좀 힘든데 저도 190이긴 하지만 191까지 넘어가지 않으니까.
190이죠, 190. 의심하지 마, 190이야. 그러니까 이제 몸이 옆으로 크니까 기장을 잡아 올려가지고 바이라가 나보다 맞는 게 많다? 그럼 걔는 이제 어깨가 좁고 다리가 얇다는 뜻이지. 어깨가 이렇게 좁으니까 이게 옷이 이렇게 딱 맞는 거야. 나 넓으니까 옷이 자꾸 끌어올라가고. 아이 참 부모님 참 왜 이렇게 낳아주셔가지고. 그런 건 모르겠어요. 원래 사람 일은 모르는 거잖아. 내가 운동을 해서 키가 큰 걸 수도 있고 운동을 해서 키가 덜 큰 걸 수도 있고.
괜찮아요? No. No, sure.
괜찮죠? 네.
감독님 거 고르기로 했어요.
좀 무난한 거 가야 될 것 같긴. 아, 모르겠어. 감독님 거 하나 골라주실래요? 네. 이런 거 근데 감독님 있는 것 같은데 이거 똑같은 거?
감독님 선물.
오. 사우나 백. 아부. <laughs>
오.
오늘 새로 개장한 스타필드에 퓨마에 와가지고 쇼핑도 재미있게 했고 팬분들도 생각보다 많이 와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 사실 좀 썰렁하면 어쩔까 걱정도 많이 했는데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너무너무 즐거웠습니다. 오늘 뭐 쿠키도 주신 분도 기억에 남고 또 경기장에서 자주 보던 어린 친구들이나 그런 분도 자주 와주셔가지고.
또 이렇게 새로 생기는 저희 푸마 이렇게 매장에 와서 팬 여러분들의 뽑아주신 푸마 MVP로 이렇게 쇼핑하게 돼서 되게 기쁘고요. 되게 마음 좋게 이렇게 다 골라서 다 샀던 것 같습니다. 네, 있습니다. 우리 배구단에서 선수들 중에 제일 잘생긴 애가 누구냐고 저한테 물어보셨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진성이라고 대답했는데 저한테 또 다시 찾아와가지고 진성이도 이라영이 1등이라고 그렇게 말해주셨더라고요. 그 팬분이가 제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.
Un buen día, ¿no? Ya para que los fanáticos pues puedan socializar más con nosotros, ¿no? Es bueno que nos invitaran aquí a la tienda Puma, ya que es nuestro patrocinador, y poder compartir con los fanáticos y nada, y comprar. No, yo realmente hoy fue para Antoine. O sea, yo <laughs> un jacket. Me gustaron varias cosas, pero obviamente mi size, eso es que tienes que cuidarme mejor.
되게 색다른 경험을 했고요. 팬분들이 많이 안 오실까봐 걱정하긴 했는데 정말 많은 분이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재밌는 하루였던 것 같아요. 기억에 남는 팬이야?
저희 팬분들 중에 또 품버단이라고 있어요. 저희 골스 팬인데 여기까지 또 찾아와 주시고 해서 기억에 나고, 그리고 특히 어린 팬들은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아요. 저 딱 금액 딱 맞췄거든요. 감이 좀 제가 좀 있는 것 같고, 감독님 선물도 조그맣게 또 준비하기도 했고, 와이프 없이 쇼핑한 건 또 되게 오랜만이라서 어색하긴 했는데 쇼핑은 늘 즐거운 것 같고, 이게 직원분들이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기분 좋게 쇼핑한 것 같습니다. 후반기에 젖어들었고 순위 싸움이 더 치열해지고 있는데 저희가 또 그런 순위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셔서 많이 성원해 주시고요. 그리고 저희 퓨마 와서 보니까 정말 옷들이 예쁜 게 많이 있고요. 그리고 가격도 적당히 쇼핑을 즐길 수 있으실 것 같고, 그래서 많은 애용 부탁드리고요. 앞으로도 계속 좋은 모습으로 팬분들께 즐거움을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